네, 저희는 이제 커피를 기반으로 한 회사라서요. 커피 자체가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저희가 굉장히 많은 대회에서, 커피 대회에서도 인정받고 실제적으로 그 라떼아트 세계 챔피언까지 저희가 배출한 회사죠. 그래서 이제 커피 자체가 우리는 창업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카페의 기본은 저희는 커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커피가 가장 기본적인 음료이고 그 음료가 맛있어야 됩니다. 그 음료에 대해서는 여타의 어떤 프랜차이즈 카페들도 저희 커피보다 맛있는 데는 없습니다. 그리고 그 아이템을 우리가 표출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크리에이티브한 그런 마케팅 툴이 있는데요. 저기 나중에 보시면은 여러 아이템 홀더라든가 생전에 이제 여러분들이 일반 카페를 갔을 때 볼 수 없는 그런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이 비치되어 있습니다. 제가 카페를 창업한 지도 10년이 넘게 됐고 제가 여러 책에서도 표현했다시피 실제적으로 가맹점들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카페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매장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예를 들면 저가 커피라든가 그런 커피에서는 가맹점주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이 없기 때문에 저희 커피 이제 커피 질과 양이 보장된 그런 커피를 판매함으로써 가맹점주들이 실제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분들, 그러니까 수익을 얻기 위한 분들이 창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죠. 네. 창업 비용 같은 경우는 저희는 원래 이제 테이크아웃 매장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요. 한 적게는 이제 뭐 예를 들면 매장 임대 비용이나 그런 권리금이나 보증금을 빼고 보통 이제 적게는 4천에서 뭐 1억까지 뭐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습니다. 일단 자기 예산을 먼저 설정을 하고 난 뒤에 그리고 내가 창업해야 될 아이템이 어떤 것일까, 그리고 실제로 내가 이 한 10년, 20년을 장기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그 프랜차이즈 본사를 찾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. 그리고 너무 외적인 부분, 그리고 지금 단기적으로 그 아이템, 단기적인 아이템, 그 유행 타는 아이템만 바라보시다 보면 그게 장기적으로 저희는 갈 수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자신한테 맞거나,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자기 연령이라든가 자기가 또 좋아하는 부분들, 음식을 좋아하신다면 음식점을 찾아야 되는 거고, 저희처럼 커피에 대한 열정이 있는 사람들은 이런 카페를 좀 찾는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.